마세라티가 자사의 슈퍼카 엠씨이십의 컨버터블 버전 첼로를 공개했습니다. 품질과 판매량 면에서 죽을 쑤던 마세라티가 부활의 신호탄으로서 쏘아올린 자동차인데요. 환골탈태한 디자인과 자체 개발 엔진, 에프원 기술, 투명해지는 지붕 등 첨단 기술을 응축해놨죠. 마세라티가 과연 얼마나 변했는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창설된 마세라티는 태초부터 레이싱과 스포츠에 집중하는 정통 스포츠 브랜드입니다. 포세이돈의 창을 상징하는 엠블럼과 피아니스트부터 작곡가까지 참여시키는 배기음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경영난과 단가 조정 등의 이유로 품질의 문제가 심각했고 브랜드 가치가 수직 낙하한 수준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렇던 마세라티가 새로운 세대를 준비 중입니다. 신형 그리칼레, 이 세대 그란투리스모, 그리고 엠씨이십이 주인공들이죠. 이중 중심은 단연 엠씨이십으로 마세라티가 정말 칼을 갈고 나온 midship 슈퍼카입니다. 수익이 얼마 안 되지만 마세라티의 새로운 얼굴로서 등장한 친구죠. 개발부터 생산까지 모두 이탈리아에서 이루어지며 협력 부품사까지 모두 이탈리아 업체입니다. 이번에 컨버터블 모델 첼로까지 등장했는데 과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사천육백칠십 밀리미터의 컴팩트한 차체이며 전반적으로 엄청난 장식이나 눈속임이 없는 비교적 단순 명료한 모습입니다. 형태가 기능을 따르는 명분 있는 디자인이 컨셉트죠. 전면부엔 마세라티 특유의 그릴이 바닥에 붙어있고 삼지창 엠블럼이 눈에 띕니다. 날카로운 헤드램프엔 유려한 바디와 대비되는 각진 디알엘이 빛을 내며 이런 세로로 긴 헤드램프는 마세라티 최초로 등장한 것입니다. 앞으로의 모든 마세라티가 사용할 예정이죠. 측면부는 전형적인 midship의 맛이나 무리한 장식이나 곡선 없이 공기 역학에 집중한 절제된 맛이 일품입니다. 정밀한 설계를 통해 downforce를 적절히 받는 영 점 삼팔의 공기 저항 계수를 달성했죠. 물론 데일리 운용도 염두에 뒀기에 지상고나 roofline이 아우디 알에잇과 흡사한 다소 여유 있는 형태입니다. 컨버터블 모델 첼로의 경우엔 지붕에 폴리머 분산형 액정 기술이 적용됐는데요. 기본적으론 어두운 지붕이지만 터치 한 번으로 순식간에 투명해집니다. 이로써 시원한 공간감을 즐길 수 있고 원할 경우 지붕 전체를 십이 초 만에 수납해 open airing까지 즐길 수 있으니 세 가지 모드를 한 번에 가지는 것이죠.
이 밖에 차체 전체를 탄소 섬유로 떡칠해 천오백 킬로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를 만들었으며 컨버터블 모델도 겨우 육십 킬로그램가량 추가된 수준입니다. 차량의 후면부는 넓고 낮은 맛이 나며 리어 램프는 기교 없이 단정하게 그어져 차체와 잘 어울리네요. 쿠페 모델에선 엔진이 투명하게 보이지만 컨버터블은 마세라티 로고가 그려졌고 쿠페에선 백일 리터의 트렁크가 마련됐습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미니멀리즘을 내세운 단순 명료한 구성이며 탄소 섬유와 알칸타라가 대거 투입됐습니다. 첼로 모델만의 밝은 가죽 실내도 정말 일품이죠. 두 개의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마세라티의 새로운 유아이를 선보이며 다양한 기능의 새로운 스티어링 휠도 멋들어집니다. 열두 개의 소노스 파베르 스피커가 탑재돼 일상의 즐거움도 챙겼네요. 다음은 제원입니다. 엠씨이십에는 페라리의 엔진이 아닌 마세라티가 자체 개발한 네튜노 엔진이 탑재되며 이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최초의 자체 개발 엔진입니다. 삼 리터 브이식스 트윈 터보 구성으로 팔 단 습식 듀얼 클러치와 붙어 최대 육백삼십 마력을 발휘, 최대 토크 칠십사 점 오 킬로그램 미터를 삼천에서 오천오백 알피엠 구간에서 생성합니다. 저회전 구간에서 발생하는 토크가 많기에 일상 주행 때 이점이 되며 에프원에서 사용된 Turbulent 제트 점화 기술로 연료 소비까지 십 퍼센트 절감시켰습니다. 쿠페 모델의 제로백은 이 점 구 초, 첼로 모델은 삼 초를 달성했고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이죠. 엠씨이십의 판매가는 현재 한국에서 삼억 구백만 원이며 올해 출시 예정인 컨버터블은 약 삼억 삼천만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자, 새로운 시대의 엠씨이십과 마세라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지금까지 엠씨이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